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내 집 짓기입니다. 오늘은 음악실 겸 생활공간인 본동과 숙소형 별동으로 구성된 주택을 소개할까 합니다. 건축주님의 완벽한 쉼과 열정적인 음악 활동이 이곳에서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동리 음악가를 소개합니다.
음악을 만드는 어, 나만의 공간을 만들고 싶다라는 꿈은 오래전부터 사실은 갖고 있었어요. 제가 삼 년 전에 제주에 내려왔어요. 근데 정말 우연한 기회에 뭔가에 이끌리듯이 이곳에 내려왔는데 조만간 꼭 음, 내가 살 어떤 공간을 반드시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집을 지어보지 않은 입장에서 여러 가지로 집을 짓는 과정들을 알아보게 됐는데, 여러 가지 행정적인 부분이나 허가라든지 뭐 이런 제가 잘 모르는 그런 부분들을 원활하게 처리해 줄 수 있는 업체가 어, 꼭 필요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어, 이 업체가 지었던 다른 집들을 제가 견학을 가서 보게 되고, 아, 내가 꿈꾸던 그런 어떤 컨셉의 집들을 우리 업체가 잘 만들어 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단어 하나로 얘기하자면 빈티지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요즘에 모던한 그런 느낌의 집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남들과는 조금 다른 차별화되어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좀 따뜻하고 약간 고풍스럽고 예스러운 느낌의 그런 공간을 만들게 됐고요.
네, 결과물은 이렇게 만족을 하시는 거죠?
아, 네, 너무 좋습니다.